찬미 예수님, 2024년 6월 9일 연중제 10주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. 지난번 외가 쪽에 가족 모임이 있었습니다. 어머니 형제가 6남매고 6남매가 결혼해서 자녀를 둘씩 낳았으니 12명에 그 자녀의 자녀들까지 해서 28명이 모였습니다. 점심을 먹고 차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몇 년 전 하늘나라로 먼저 떠나신 막내 이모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어른 중에 한 분이 막내 이모부의 큰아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. 너도 이제 나이가 되었으니 장가가야 되지 않겠니? 이 말에 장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제 생각보다는 막내가 고등학생이라서요. 막내가 대학교 졸업하면 그때 생각해 보겠습니다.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버지가 없는 자리에 장남으로 그 자리를 지키는 모습이 대견해 보였습니다. 가족이라는 것은 그런 것 같습니다. 어려운 순간에 자신을 위해 하고 싶은 것, 먹고 싶은 것, 입고 싶은 것을 쫓아 사는 삶이 아니라 가족의 구성원을 위해 뭉치고 일치하는 것, 이것이 가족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의 그 행동을 이간질하려는 율법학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데요. 한 나라가 갈라서면 그 나라는 버텨내지 못한다. 한 집안이 갈라서면 그 집안은 버텨내지 못할 것이다. 사탄도 자신을 거슬러 일어나 갈라서면 버텨내지 못하고 끝장이 난다. 예수님께서는 하느님 나라의 뜻 아래 모여 세례를 받은 우리 모두를 가족으로 보셨습니다. 이 말씀은 교회 안에 모인 우리들은 각자의 이익을 위해 모인 공동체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한 가족으로 그런 마음으로 일치하기 위해 모인 것임을 잊지 말라는 뜻으로 들립니다. 우리가 나의 것을 먼저 챙기는 데 마음을 쓰는 것이 아니라 나누고자 하는 마음으로 하나가 된다면 주님께서는 사탄을 끊을 힘과 일치할 수 있는 영광을 우리에게 <laughs> 허락해 주실 겁니다. 주님을 위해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봉헌하며 모인 이와 일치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참미 예수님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